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해서 이제 알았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예수께서 십자가상에서 칠언 일곱 가지, 일곱 마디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상에서 아이고 죽었네, 아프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가장 우리들이 필요한 영원히 기억하고 영원히 기념해야 될 일곱 가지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가르쳐서 우리는 성경학적으로 말할 때에 칠언이라 이렇게 말을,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럼 먼저 우리가 이십오 절로 본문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얼마나 어머니 마리아에게 효자인지를 알, 알게 돼요. 지금 숨이 넘어가는 그 순간에 양손 양발에 샘을 빠져 지금 옆구리에다 창바닥에 참 숨 넘어가는 순간에도 자기 어머니 마리아가 자기 앞에서 목매 우신 것을 보시고 마리아 어머니를 부릅니다. 여자여, 아들어, 아들이, 아들입니다. 여자란 말이 여러분들이 듣기는 좀 어떻게 그걸 들으는지 모르나, 모르겠지만은 아들이 어찌 엄마한테 아들이 엄마, 어머니라 부르지 않고 여자여 불렀을까? 최고의 여자 중 여자란 거예요. 이것은 존칭, 존칭호 중에 최상급 존칭호입니다. 우리 어머니는 하나님께서 하와를 창조할 때도 하와란 말이 여자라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하와는 그 여자의 자리에 실격을 당한 사람이에요. 마리아는 세상의 최고의 여자라는 거거든요. 여자 중에 여자란 말이거든요. 어머니를 높이는 이야기예요. 말 한마디 하더라도 어머니를 그토록 사랑했던 그런 예수님, 얼마나 효성이 많으신지 효자 예수님이었던 것을 봅니다. 그러면 그 옆에 있었던 오늘 다른 제자가 있잖아요. 요한복음이기 때문에 요한이 자기 이름 넣지 않았어요. 그 다른 제자 요한입니다. 요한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요한에게 자기 어머니를 맡기잖아요. 요한에게 자기 어머니 부탁, 부탁을 했습니다. 내 어머니라고 부탁합니다. 잘 돌봐달라고 하거든요. 이처럼 끝까지 어머니를 책임진 그 아들이 바로 누구냐? 예수님이셨던 것을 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성도들의 가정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켰기 때문에 천대까지 은혜를 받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천년의 응답을 받게 될 것이고 천배의 복을 받는 것은 기정사실화가 이처럼 공표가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로 사십칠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요 어찌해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처럼 십자가의 마지막 운명 직전에 계셨던 그 예수님께서 누구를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그렇습니다. 가장 절박한 시간에는 남편 찾다가 아내 찾다가 자식 찾다가 나중에 이 절박한 시간표 안에는 누구를 찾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어떤 누구든지 하나님을 찾습니다. 전에는 중들 저 대동강에서 길을 걷다가 눈, 그 어느 길 걸어오다가 눈이 녹아, 얼음이 녹아버렸네. 남을 답을 그렇게 그렇게 해야지 목이 메고다가 나중에 죽게 될 상황 될 때는 아이고 하나님이요. 누구도 하나님 안 부를 수 없어요. 결국 최종적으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 찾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불러, 부르짖는 것이 당연지사인 것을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인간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 해결할 자 되신 우리 주님이신 것을 믿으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처럼 십자가에 내버려 두신 것처럼 그렇게 가셔야 우리 구원하시기 때문에, 죄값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피 흘림이 없이 죄사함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구약에서 양을 잡았지만 이 신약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의 모습 밖에 만들어 놔가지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그 피로. 그 피가 마음속에 내게 큰 증거가 되고 내 주위에 보이는 정오 정한 내 죄를 정케 하신 분이 예수 피밖에 없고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 피밖에 없단 말이 그 말이거든요. 그러므로 예수 피는 우리들에게 보혈의 피고 보배로운 피란 사실이죠. 그 피가 없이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피로 저주가 떠나게 되고 재앙이 떠나게 되어지고 마귀가 떠나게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어떤 우리가 이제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해방이 되어지고 자유를 누리게 되어지고 응답받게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전부 다 이런 모든 것들을 해결해 놨다는 사실이죠. 세 번째로는요, 우리가 십구 장 오늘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 어, 이십팔 절 말씀 보면, 보니까 예수님께서 목에 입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피 다 흘리시고 난 다음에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이 말이야. 이 땅에서는 예수님께서 발붙이고 계셨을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거 이거예요. 목마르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사는 저 여러분은 아무리 좋은 음료수가 아무리 많아도 결국 가서는 땀 흘리고 그래서 오래 오랫동안 길을 걷다 보게 되면 뭘 말해요? 무엇이, 무엇이, 무엇이 마른 거예요? 목이 마르잖아요.
이 땅에서는 아무리 자산이 많아도, 이 땅에서 아무리 우리 최고의 어떤 부귀 공명을 누리고 산다 할지라도 목이 마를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사실이죠. 이만큼 우리 인간은 만족이 없단 말이에요. 수가성 여인이 남편을 다섯이나 두고 살았지만 만족이 없었어요. 부끄럽기만 한없이 부끄러워가지고 정오 때에 이제 수가성에 나와가지고 물을 길러 나섰잖아요. 우리 주님 그 수가성 여인을 만나주셨습니다. 내게 물 한 잔 달라고 했더니 왜 유태인이 내게 물을 달라 합니까? 그래, 네가 나에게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른 물이다. 잠깐도 목을 적실 수는 있지만 또 목마르다는 사실이죠. 바닷물이 아무리 많아도 그 물을 마실 수 없는 물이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목마른 물이 되는 것이고, 홍수 때 아무리 물이 많아도 그 물은 우리가 마실 수 없기 때문에 그 물은 목마른 물이에요. 이 땅에 음료수가 아무리 많고 이 땅에 마실 여러 가지 술이 많아도 그것도 전부 다 목마른 그 음료수밖에 불, 불가능한 그 사실이라는 사실이죠. 이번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 오랫동안 대통령 했으면 하셔야 되는데 밤이면 밤마다 그분을 마시는 목마른 술이 있었어요. 그럼 부인이 정치를 다 해버려서 술 취한 죽어에 잠자고 있는 사이에 정치를 다 해버린 거예요. 목마른 인생입니다. 그리고 결국 가서는 딱 끝나잖아요. 아무리 국민들이 밀어주고 지지해주고 표를 줬다 할지라도 그 표를 못 지킨 거예요. 국민들의 기대 이상의 심리를 못 채워주고 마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자기 목마름을 못 채워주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처럼 목마른 인생입니다. 대통령이 돼야도 목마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네 배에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게 될 것이다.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만 영원토록 우리의 목마른 우리들에게 목을 가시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즐거움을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이죠. 마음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